자, 전반적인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어저께, 어저께 비트코인 당일 하락률이 마이너스 이 점 육삼 퍼센트였어요. 아, 아니죠, 아니죠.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아니죠. 마이너스 이백육십삼 퍼센트였습니다. 그쵸? 아니, 진짜로 정말 너무해요. 너무하시다고요, 여러분들. 몇몇 분들. 진짜, 진짜로 정말 기본 기초조차도, 예? 익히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공부하지 않고 적어도 기본적인 마디, 마디랑 과매수, 과매도 구간만 알아도, 아니 어저께 무슨 뭐 청산, 심지어 청산당했다는 그런 댓글도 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여러분? 아니 도대체 뭘 어떻게 하고 계신 겁니까, 여러분? 예? 자, 어저께 그냥, 그냥 여러분 아무 데서나 막 사지 마시고요. 제발 기본적인 마디랑 그냥 보조지표에 그냥 과매수, 과매도 구간 그런 데에서만 사도 여러분들이 크게 막 크게 털릴 일은 없다. 자, 어저께 제가 이거 이더리움 일봉 공유하고 잤죠. 그쵸? 자, 이건 뭐예요? 열두 시간 봉이죠? 자, 열두 시간 봉 이렇게 맥점 잡아놓고 이 이후로는 아래 지지점을 안 잡았잖아요. 그쵸? 그리고 어저께 처음으로 딱 지지점을 잡았잖아요. 이것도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서 한 마리 더 한다가 듣고 여기서 맞았고 여기 이후로 움직임 보세요. 이 아래에서 저항 정확하게 보세요. 이 종가도 못 넘고 이 꼬리 여기 딱 치고 이렇게 빠진 거잖아요. 그쵸? 여러분 이것도 한번 보세요. 자, 이게 십이월 십일일이에요. 예? 열두 시간 봉 이전 저점의 현재 기준 삼일사칠 정도 잘 비비면서 올리는 게 현재 메인이자 베스트겠다. 그냥 아무 데서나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삼일사칠이면 여기거든요. 여기가 삼일사칠이에요. 여길 왜 잡았을까요? 자, 보세요. 십이월 십일일 여기에요. 삼일사칠 미리 잡아드린 거예요. 자, 이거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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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마디 나오면서 여기 슈팅 나오면 여기 A, A라고 했죠. 그쵸? 여기서 빠진 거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여기서 빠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디죠.
그쵸? 그 가격을 삼일사칠 잡아드렸고, 여기에서 대부분의 봉, 예? 네 시간 봉도 그렇고 한 시간 봉도 그렇고 다 과매도라고요. 과매도 구간이라고요. 그쵸? 그러면 이거 보세요. 자, 봉이 지금 하나, 두 개죠. 그럼 이십사 시간이죠. 그쵸? 자, 시간적 여유, 그리고 반등도 이렇게 했죠. 가격적 여유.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아무 데서나 그냥 막 갈기는 게 아니라 이런 데에서 만약에 신규 딱 들어가고 대응을 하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그냥 무조건 수익이죠. 여러분 마이너스 이 퍼센트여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백 퍼센트로 느끼잖아요. 그쵸? 이거 몇 프로일까요? 자, 와, 삼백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예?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도 청산인 사람이 있는데 삼 점 육칠 퍼센트면 그러면 반대로 졸업이죠. 그쵸? 도대체 어떤 시공간에 계시는 겁니까? 예? 자, 만약에 여기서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해서 여기서 만약에 신규 진입을 했어요. 그럼 지금 여기에서도 잘 봐야겠죠? 왜? 자, 보세요. 네 시간 봉 보세요. 자, 여기서 다섯 마디 나왔잖아요. 그쵸? 이 다섯 마디가 조정을 받고 하락 눌림으로 다시 빠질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여기는 단기 또 과매수 구간이고 중요한 맥점을 못 넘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여러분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데에서 안 사고 이런 데에서 비중을 또 높게 해요. 또 비중을 왜 이런 데서 또 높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데서 또 매수를 비중을 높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맨날 매매가 꼬이고 청산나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제발 복귀 좀 하세요. 좀 복귀는 하시나요? 이게 잘하는 사람들만 복귀하고 계속 수익 나는 사람들만 복귀하고 더 수익 나고, 예? 여기서 그냥 막 따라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사는 사람들, 비중 때려 박는 사람들, 이런 데서 비중 때려 박는 사람들, 그것도 매수로다가 그런 사람들은 복귀도 안 해요. 또 분명히 여기서도 막 비중 때려 박아서 매수 막 누른 사람이 있죠. 그렇죠? 아, 그거 좋아요. 그럼 리스크 관리도 해야죠. 일, 이, 삼, 사, 오, 다섯 마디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하락 divergence 걸리는 구간인데. 자, 그럼 어저께 잡아드린 일봉으로 넘어와서, 자, 여기 이후로 지지점 잡아드린 거 없죠? 어제 처음 잡았죠? 자, 여기랑 만약에 여기 그냥 분할 매수했어도 여기서 이렇게 수익이에요. 그쵸? 청산이라고요?
졸업이죠. 예? 그리고 여기 뭐 만약 건너뛰었어. 여기서만 샀어도 이거 몇 프로예요? 몇 프로예요? 예? 이 점 칠 퍼센트, 이백칠십삼 퍼센트라고요. 그쵸? 그냥 무조건 수익이죠. 반익해도 되는 거고, 그냥 못 먹더라도 본전 스탑 걸어두면 되는 거고, 이거 내려올 때 다시 받을지 말지 모르겠으면 그냥 패스하면 되는 거고, 주봉 단위로 볼 사람들은 그에 맞는 전략과 그 가격폭을 보면 되는 거고. 오케이? 제발 그냥 아무 데서나 막 그냥 갈기지 마시라고요. 그냥 최소, 그냥 최소 한 달 동안 메커니즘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커뮤니티 익히고 공부하고 하시라고 했잖아요. 그쵸? 이해가 안 되면 하지 마세요. 왜 이해가 안 됐는데 왜, 왜 이 시장이, 시장이 여러분 시장이 만약 유에프씨, 유에프씨 헤비급이라고 치면 여러분들 뭐 손도 못 내미는데 주먹도 못 내미는데 왜 덤벼들어서 그냥 분명히 깨질 걸 알면서도 왜? 예? 여러분 돈이 그렇게 많아요? 여러분 돈 소중하지 않아요? 예? 아니 총도, 총도 쏠 줄 모르는데 왜 전쟁 나가겠다고? 예? 그냥 죽을 일이 있습니까? 예? 제발 이런 말 좀 그냥, 그냥 넘기지 말고 제발 좀 깊게, 심도 있게, 깊이 있게 좀 여러분 돌이켜 보세요. 예? 그리고 전략을 좀 세우고 기역 비읍, 예? 근본, 근본을 좀 찾으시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준비됐다고 생각을 하고 시장 브리핑 할게요. 자, 이거 비트코인 월봉이에요. 자, 자 뭐라고 했죠? 일, 이, 삼, 사, 오. 여기서 끝이 아니라 한마디 더 나올 거다. 근데 그걸 백사십 케이 이상으로 봤었죠. 근데 못 미쳤어요. 그쵸? 한마디는 더 나왔는데 여기서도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은 이런 곳에서, 이런 곳에서 사지 않고 항상 이런 곳에서 뒤늦게 그것도 비중을 크게 그리고 리스크 관리도 없이 한단 말이죠. 오케이? 그래요, 안 그래요? 그쵸? 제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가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지금 뭐예요? 여기서 끝났을 수도 있고 여기서 끝났을 수도 있죠. 그쵸? 만약에 여기서 끝났으면은 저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고 뭐 여기서 끝났어도 이게 지금 이렇게, 그쵸? 결국에 지금 이 마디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쵸? 시즌 종료라는 건 없어요. 계속해서 뭐 알트 이야기 하시는데 알트는 제가 이 년 전부터 그냥 그 예전과 같은 불장 없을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왜 좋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거 냅두고 도대체 왜 why? 알트코인 하실 거면 진짜 리스크 관리 잘 하시고 알트코인에 맞는 전략을 세우세요. 솔직히 알트코인 추천하는 것들 기본적으로 다 수익권 나옵니다. 그리고 시드가 작아서 알트코인으로 계속 그냥 조그만 시드로 좀 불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호랑이 등급 오세요. 예? 텔레 정보통 오시라고요. 자, 텔레 정보통에 거의 매일같이 알트 종목 나가고 있고 진짜 거의 그냥 매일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계속 꾸준하게 높은 확률로 수익이죠. 그쵸? 어저께 오아이 급등 종목 뭐였어요? 스웜스. 예? 한 시간 봉. 이거 이렇게 들었어요. 여기, 여기 손절 구간, 그리고 여기 박스 잡아먹고 더 여기 박스까지는 십이 점 구 퍼센트. 이거 뭐라고 했냐면은 육봉 단위인데 스탑 일 점 칠 퍼센트를 아주 짧게 잡을 수 있다. 지금 알트 수급이 꽤 활발하게 들어와서 반익 반본으로 쭉 끌고 갈 만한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자, 보세요. 여기서 추천드렸고 여기 박스 때까지 십이 점 구 퍼센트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잡아먹고 이거 보세요. 최대 칠십사 퍼센트까지 쐈어요. 손익비가 엄청난 거고 단기적으로 올라갈 만한 것들 높은 확률로 졸라게 뽑아드리고 있다고요. 제발 좀 생각 좀 바꾸세요. 예? 왜 이렇게 저기 업비트에만 계속 머물러 있어요? 예? 아, 생각 좀, 좀 바꿔보세요. 자, 이거 좀 보세요. 막 그렇게 다 수익을 내고 있어요. 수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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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이렇게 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보세요. 에스티오도 다들 이렇게 먹고 있는데 왜? 왜 여러분들은 아이씨엔티 미친듯이 올랐죠? 예. 바드도 미쳤고 보세요. 베이직도 보세요. 에스티오, 아이씨엔티, 바드 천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예. 이거 보세요. 그냥 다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데 왜 여러분들은 왜, 왜, 왜 여러분들은 왜 안 하죠? 예? 왜? 왜? 생각을 좀 바꿔보세요. 예? 자, 그래서 다시 비트코인 월봉으로 돌아와서 결국에 지금 이 마디가 어디서 끝날지, 그래서 그것들을 받아내는 게 중요한 거죠. 그쵸? 왜 우리 이렇게 상승을 바라니까, 예? 자산시장은 우상향하니까 없어지지 않는 이상, 그쵸? 여러분 상승 바라보고 들어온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번 달에 여기, 여기 끝지점, 거의 끝지점 잡아드렸잖아요. 그죠? 비트로도 잡아드렸고 토탈로도 잡아드렸잖아요. 별 세 개 구간. 그쵸? 그래서 이렇게 올랐다가 지금 다시 또 조정 중이죠. 그쵸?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일단 월봉에서는 더 빠진다고 하면은 일단은 여기는 깨겠죠. 예? 이 저점은 깨고, 그리고 또 중요한 구간은 이때부터 시작할 겁니다. 오케이? 월봉에서 더 빠진다고 하면 중요 구간은 일단 여긴 깰 거고 이 아래에 좀 하나 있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 여기에 있겠다. 그쵸? 그 중요한 가격들은 이제 봉의 흐름, 크기, 세기를 보면서 잡아 나갈 거고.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지금 이거 보세요. 저는 이렇게 본다고 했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이거를, 이거를 여기, 여기서 끝인지 아니면 더 나올지 그걸 봐야겠죠. 자, 주봉으로 갈게요. 주봉 보시면요. 자, 여기입니다. 그쵸? 여기. 이게 뭐 여기 끝이든 여기 끝이든 크게 상관없죠. 예? 자, 뭐 만약에 여기 끝이라고 하면, 자, 이렇게 삼. 자, 삼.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요? 오가 나와야 되죠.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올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면은 이게 꼭 다섯 마디가 나와야 되냐? 아니죠. 아니죠. 여기서 끝날 수 있죠. 왜? 왜? 아, 그냥 이거 W, X, 그 다음에 이거 Y, 이거 지그재그로 보면 되잖아요. 예? 그래서 잡아드렸던 게 여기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잡을 때 중요한 포인트 얘기해드렸죠. 금리 인하 때까지 양봉 두 개나 세 개 띄울 거라고. 그럼 여기서 또 잘 봐야 되는 거라고. 그쵸? 금리 인하 때까지 상승하고 여기서 이렇게 지금 빠지고 있는 거잖아요. 아, 그냥 진짜 다 알려드렸잖아요. 다. 여기서 양봉 두 개나 세 개 띄웠고 여기 이렇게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가능성이랑 여기서 끝났을 가능성이 둘 다 공존하죠. 그쵸? 그래서 이거 한 번 더 빼면 더 나이스! 좋아! 더 싸게 많이 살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래요? 안 그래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끝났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주봉 단위로 그냥, 그냥 사면 되는 구간이라고요. 예?
예? 이 브리핑을 보고 주봉 단위가 이해가 안 되면은 사지 마세요. 예? 일 분, 이 분, 삼 분, 오 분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에 흔들릴 거면 사지 마시라고요. 야! 펜 좀 빌려주라. 어? 그런데 지우개를 던져버립니다. 이거 뭐 어쩌자는 겁니까? 예? 말이 통해야죠. 안 그래요? 예? 자, 그래서 이 구간 주봉 단위 업데이트도 다시 또 영상 끝나고 해드릴 거고, 자, 그리고 알트코인 이거 아드레스 주봉이죠. 예, 지금 잡아드렸던 추세선 여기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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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반등하고 빼고 그냥 여기서 놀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알트코인 물려있는 분들은 이런 곳에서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된다고요. 어쩔 수 없는 거라고요. 적극적으로. 왜? 이게 되게 중요한 추세선이고 비트나 이더리움이나 되게 중요한 구간이고 여기서 변곡이 가능한 가능한 구간이라고요. 당연히 밀릴 수도 있겠죠. 그럼 밀릴 거에 대한 대비가 돼 있어야겠죠. 아, 아니에요? 제발 제발 계획 좀 세우세요. 계획 좀. 예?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비트코인 일봉을 볼 건데, 자, 일봉 브리핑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했죠? 자, 한번 보세요. 클릭. 자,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이거 빠지면 빠지는 게 오히려 더 좋다. 오케이? 빠-, 빠져서 이 구간 또 이 어딘가를 또 잡아내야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제 올려놓으면은 이거는 진짜 이 여기서 올라갈 때보다 더 안 지저분하게 그냥 졸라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빠지는 게 오히려 더 좋다. 그래서 여길 잘 받아내고 중간으로 값 다시 올려놓으면은 아주 깔끔한 그림이라고 했어요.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자, 보세요. 비트코인 일봉이에요. 자, 이렇게 오히려 빠져줬죠. 이건 열두 시간 봉이고 어차피 같은 형태로 지금 이렇게 빠져줬잖아요. 그쵸? 지금 이 구간, 이 구간 중요한 구간입니다. 오케이? 그럼 이 구간에서도 방법이 있겠죠. 이런 곳에서 잡는 거. 일단 이거는 이더리움으로 일봉으로 체크해드렸죠. 그쵸? 이 구간에서 잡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중요한 게 이 중간값을 다시 또 잡아 먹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거 나왔을 때 따라가는 방법도 있고. 오케이? 지금 일단 이 일단 이거 영상 끝나고 이제 보면서 튜브, 튜브 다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예요. 그거 보면서 이거 일봉 지금 이 시나리오도 있고, 이번 주 일정 많아요. 오늘부터 중요한 일정들 빡빡 대기하고 있고, 그렇죠? 자, 지금 일봉 이 시나리오 말고 지금 중요한 지표들, 일정들 대기해 있거든요. 그 움직임 파장이 좀 클 수도 있다. 근데 그거에 맞춰서 나오는 시나리오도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서 같이 커뮤니티에 이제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오케이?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월봉, 주봉, 일봉 다 브리핑 했다. 그리고 일봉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 커뮤니티에 보면서 업데이트 해드리겠다. 오케이? 다 말씀드렸어요. 다. 오케이? 끝.